안녕하세요. 쪼꼬미 다육맘 인사드립니다. 이렇게 반가울 수가. 여러분 만나 뵙는 것도 반갑지만 저에게는 더욱 반가운 게 어느 순간 생겼습니다. 바로 햇님. 다육이와 같이 하기 전에는 해가 나면 빨래해야지, 해가 나면 이불 널어야지, 해가 나면 그런 평범한 가정주부의 일상으로 돌아갔던 저에게 이제 해가 나면 우리 다육이들 햇볕 쬐어줘야지, 어느 쪽에다 놓으면 햇볕을 더 많이 받을 수 있을까? 저의 일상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며칠 동안 날씨도 추웠지만 구름에 가려 햇볕이 모습을 보이지 않았는데요. 오늘은 햇볕이 이렇게 쬐어주니까 왜 이리도 반갑던지 덮었던 신문들 재빨리 걷어주고 카메라를 들어봅니다. 그러면 쪼꼬미 엄마 며칠 동안 쉬면서 무슨 일을 했을까 같이 보시겠습니다. 이 아이는 목대가 좀 있는 염좌예요. 염좌아이 사실은 뒷방 어르신처럼 햇볕도 못 보여주고 예쁘게 물들 수 있는 기회를 제가 만들어주지 못해서 미안한 마음에 이런 플분을 만들어서 올 봄 걸이대에 내놓고 예쁜 모습을 만들어줄까 생각하고 이렇게 가벼운 플분을 만들어서 심어주었습니다. 이런 모습이에요. 화사하고 빨간 꽃을 담고 있는 플분, 이렇게 염좌에다가 둥지를 만들어 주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썬로즈.
썬로즈도 빨갛게 물들면 그 빨간 꽃이 잎사귀 사이에 파묻혀서 그렇게 예쁘던데 저희 집에서는 아직 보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도 늘어진 수형과 예쁜 꽃을 피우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을 보고 싶어서 롱 플분을 만들어 주었답니다. 새싹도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 다음 소개하는 아이는 명월, 천우엽 변경과 흡사한 명월이라고 하는 아이. 이 명월이도 늘어지는 게 매력 있잖아요. 그래서 이 아이도 늘어진 수형을 받쳐주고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짙은 회색을 베이스로 한 빨간 꽃무늬를 넣어서 이렇게 플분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롱 플분, 햇볕에 가려서 잘 보이질 않는데 이런 식으로 플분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아이는 우주목, 아랫잎장, 계절금이라고 하는 노란 색깔을 띠고 있는 우주목입니다. 이 아이도 햇볕에 물들면 잎장이 빨갛고 예쁘던데 이 아이도 사실은 제 눈 밖에서 벗어난 아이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올해는 다시 물을 한번 들여보자. 성장도 중요하지만 예쁜 모습을 만들어보자. 근데 무거우니까 가볍게 해서 밖에 한번 내놔보자. 그런 생각으로 이렇게 플분을 만들어 주어서 나름 멋지게 만들어 보려고 분갈이를 해 주었습니다. 그 대신 뿌리는 털지 않고 그대로 옮겨 심어 주었어요. 말라서 죽은 뿌리는 물론 털어야 되겠지만 그래도 스트레스를 받지 않기 위해서 뿌리는 그대로 옮겨서 심어 주었더니 스트레스 없는 것 같아요.
올봄에 예쁜 모습을 기대하고 여러분께 이 아이도 인사시켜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아이는 베이비핑거. 지금 잎장이 쪼글쪼글해서 목마르다는 신호를 하고 있어요. 실내에 들여서 물을 좀 주고 요양을 시켰다가 온도가 따뜻한 낮에 안쪽 창가 쪽으로 내놓으면서 점점 적응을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도 보라색 물감을 좀 가지고 있는 아이 중에 하나여서 이렇게 플분으로 둥지를 만들어 주었답니다. 어울리는지 조금 더 자라주면 안정감 있게 보일 것 같은데 지금은 살짝 화분이 큰 느낌이죠? 다육이들은 그다지 쑥쑥 크는 아이들이 아니기 때문에 건강만 하면 저는 80%는 성공이라고 생각합니다. 물감 들이는 거는 그 나머지 몫이죠. 베이비핑거 보라색 화분에 둥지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가벼운 플분을 만들어서 봄에 예뻐지기를 바라는 아이들 소개시켜 보았고요. 이런 식으로 아직은 볼품없고 색감도 들지 않았지만 무거운 몸 털어버리고 가볍게 햇볕 맞이하는 그날까지 쪼꼬미 엄마 지켜볼 거예요. 이렇게 햇볕이 아이들을 이뻐지게 하고 미워지게 하고 영상 촬영할 때도 햇볕의 소중함을 느껴봅니다. 햇님이 건물 뒤로 잠깐 숨어버렸답니다. 그만해라, 너무 길다. 다음에 또 만나기를. 그러면서 저에게 영상 그만 찍고 다음에 또 만남을 기약하라고 하는 것 같아요. 사후 약방문 되지 않기를 바라면서 여러분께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